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지난번 제가 이제 파이썬 클린 코드 이제는 파이썬이다 책 제가 이제 소개를 이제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갑자기 이제 파이썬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책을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기준으로 이제 선별을 할지, 물론 이제 목차를 보거나 아니면 오프라인 서점 이제 가셔서 이제 확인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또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책 3권 제가 이거 다 들고 나왔거든요. <laughs> 보시면, 예, 요거 제가 이제 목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문 서술 방식 그리고 이제 다루는 내용 깊이, 예, 요런 것들을 미리 좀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원래 이제 책 대 책이 아니고 책 대 책 대 책인데, <laughs> 예, 좀 이름이 길죠. 그래서 이제 책 3권 어떤 특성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이 책을 읽어야 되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행해 볼까요? 자, 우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늘 다룰 파이썬 신간은 다 이제 최근에 나온 책입니다. 8월달에 이제 나온 책들인데요. 이제 클린 코드 이제는 파이썬이다. 이 책은 제가 아마 2주 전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사이트에서 이제 또 따끈따끈하게 출간된 파이써닉한 파이썬을 익히는 간결한 안내서. 예, 이게 제목이 좀 길죠. 원래 이제 파이썬 이제 distilled, 증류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파이썬에서 이제 핵심만 모아가지고 엑기스만 뽑아낸다. 예, 요런 어떤 의미인데, 요 책 제목을 이제 파이써닉한 파이썬을 익히는 간결한 안내서, 예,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간결한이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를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 Expert 이제 파이썬 프로그래밍. 요거는 이제 4판인데, 책이 이제 4판 정도 나왔으면 상당히 이제 기존에 비해 가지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제 많이 보강이 됐고 또 독자들이 좀 애용을 한다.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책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각각의 특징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이 책을 어떻게 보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책은 제가 <laughs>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쭉 했기 때문에 아마 지난 방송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이 책이 이제 어떤 책인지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우선 이제 이 책의 특징, 파이썬다운 코드가 무엇이며 이를 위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할지를 이제 클린 코드 관점에서 소개한다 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요 책 보시면 이제 제목 자체에는 이제 클린 코드가 없는데 부제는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 아마 목차를 보시면 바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여러분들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의 좀 특징이 뭐냐 하면 파이썬에서 어떤 내용을 접근하는 요런 내용도 있지만요. 요 책은 약간 반대 성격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반적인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 또는 이제 컴퓨터 엔지니어링이 있고, 자, 여기서 이제 파이썬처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이제 접근 방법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좀 신선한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다른 프로그램 언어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존의 다른 이론들을 배우신 분들이 바로 요 책 이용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에 대해 가지고 미리 약간의 이제 어떻게 보면 가이드가 있는 상태에서 파이썬 쪽이면 내가 뭘 조심해야 되는지, 이렇게 접근하기 때문에 이 책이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사용자에게 약간 친절한 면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다루는 내용 보면 이제 에러 메시지 파악, 명령행 사용법, 코딩 스타일하고 코드 formatting 자동화, 그 다음 이제 작명 방법, 코드 악취 대응 방법, 헷갈리는 프로그램 용어 정리, 파이썬에서 빠지기 쉬운 함정, 파이썬의 기이한 특징, <laughs> 이게 진짜 좀 이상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석과 타입 힌트, Big O 알고리즘 분석 방법, 그리고 객체 지향 기본 개념과 상속을 사용한 확장 방법, 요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요. 바로 오늘 책이 많으니까 좀 요 책입니다. 표지가 이제 아주 파란색으로 잘 돼 있죠. 파이써닉한 파이썬을 익히는 간결한 안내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책은 뭐냐면요, 막 초보를 벗어난 이제 개발자들이 일목요연하게 전체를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파이썬에 이제 어떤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될지, 이런 내용들을 한번 빠르게, 물론 빠르다는 말이 이제 상대적인 겁니다. 그렇게 한번 싹 한번 훑어볼 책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물론 이제 파이썬 공식 문서들 이용해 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파이썬 튜토리얼들이 꽤 많습니다. 온라인, 뭐 오프라인, 뭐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씩 다 이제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은 완결된 형태를 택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빼먹는 것 없이 다 나갑니다. 내용이요. 대신에 이제 이러다 보니까요, 좀 약간은 설명 자체가 좀 간결하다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아주 친절하다, 요건 아닙니다. 뒤에 제가 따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썬 기본, 예를 들어 뭐 이 책은 뭐 아주 복잡한 라이브러리를 뭐 설명하거나 프레임워크를 설명하는 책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같은 라이브러리 프레임워크 이런 거는 다루지 않는데, 대신에 이제 파이썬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 이 무엇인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집중하는 그런 미덕이 있는 겁니다. 간결하고 빠짐없이 소개한다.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 보시면 우선은 이제 파이썬 기초 내용이 앞에 잔뜩 나옵니다. 핵심 문법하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파이썬 공부하신 분들도 요거를 읽으면서 아, 요런 게 있구나를 한 번 더 되새김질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냥 튜토리얼 하다 보면요, 내가 필요한 것만 또 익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 필요는 있습니다. 아, 이 정도 기능이 있구나. 아, 요건 내가 왜 몰랐지? 그럼 좀 더 찾아볼까? 예, 요런 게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조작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구조, 이제 제어 흐름, 이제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이제 파이썬 입문서 또는 이제 기초서에 나온 내용들을 한 번 더 이제 되짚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객체와 타입, 함수, 여기서 이제 함수형 특성들, 그 다음에 이제 비동기식 프로그래밍 방법들, 그 다음에 이제 generator 이런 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클래스하고 이제 객체 지향, 요것도 그냥 단순히 아주 이론적인 그런 내용보다는요, 파이썬 관련한 클래스하고 객체 지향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모듈하고 패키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기도 하지만 만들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이제 입출력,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서 내장함수, 그 다음에 이제 표준 라이브러리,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뭐 거의 다 다루죠. 자, 그 다음에요. 다음 책은 요 책입니다. 예, 이 책은 이제 제목부터 이제 벌써 Expert Python Programming, 즉 전문가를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 이제 원서 제목을 이제 그대로 이제 따라오고 있는데요. 중급을 넘어서 이제 고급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이제 필요한 지식과 노하우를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게 파이썬 자체가 범위가 상당히 넓은 프로그램 언어 라이브러리입니다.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튜토리얼 레벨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걸 익혔다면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내용으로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다 보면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이제 실무 또는 내가 이제 회사에서 어떤 상용 프로그램을 짜겠다. 뭐 저한테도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게 뭐냐면 파이썬이 이제 단순 이제 입문자용 또는 이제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용으로만 쓸 수 있는지, 아니면 이제 백엔드 쪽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조금 이제 복잡한, 뒤쪽에서 복잡한 비즈니스 로직을 다루는 이 프로그램까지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느 레벨까지는 가능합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파이썬이 범용 언어, 그리고 이제 범용 라이브러리, 범용 프레임워크, 요거를 좀 추구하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게 되면 어느 선, 어느 레벨까지, 제가 왜 어느 레벨이라고 부르냐면 나중에 이제 아주 부하가 많이 걸리거나 아니면 정말 CPU를 진짜로 혹사해야 되겠다 이러면 이제 파이썬으로 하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실은요. 뭐 여러 가지 이제 <laughs> GIL 같은 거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이제 파이썬 3.11, 뭐 10, 11, 요때부터는 성능이 상당히 많이 개선되고 있고요. 앞으로는 좀 더 성능이 더 많이 개선된다에 한 표를 걸긴 하겠죠 말이죠. 여전히 현재 시점에서는요, 약간 불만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 정도 레벨까지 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파이썬을 정말로 잘 활용하면요, 여러분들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개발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좀 편의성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전부 다 이제 네이티브한 C나 C++로 만드는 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무래도 엔지니어링 기술 수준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차이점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서 이제 접근해야 되는데요. 단순 구현을 넘어서 이제 다양한 설계 기법, 그리고 이제 테스트, 단위 테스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튜닝, 아무래도 이제 성능 자체를 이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평가된 성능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문제점을 해소를 해가지고 이제 빠르게 만들거나 아니면 가볍게 만들거나 뭐 여러 가지 어떤 길이 있는 겁니다. 요 길을 택하는 요 기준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 이제 배포를 다룹니다. 파이썬 하면 뭐 배포 필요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예, 입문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아마 배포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신러닝이나 AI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 노트북을 쓰다 보니까요. 또 막상 이 배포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을 하지 않으셨을 텐데요. 만일에 이제 파이썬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에서 동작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든다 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서버 단에서 우리가 이제 설치 가능한 형태의 패키지 형태로 만들겠다. PIP 같은 거 이용하거나요. 아니면 이제 실제 standalone으로 실행 가능한 형태. 특히 이제 또 파이썬 인터프리터 자체도 안에 내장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도 있겠죠. 이러다 보면 이제 머리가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배포가 나중에 이제 상당히 이제 크게 이제 좀 복잡하게 다가오는데요. 여기에 이르는 전구간을 파이썬 관점에서 다룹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책은 아까 이제 여기서 다루는 요 클린 코드 같은 경우는 일반 CS나 아니면 CE 쪽에서 접근한다면, 사이언스나 엔지니어링 쪽으로 접근한다면 이 책은 이제 파이썬에서 이제 다른 쪽을 접근하는 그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파이썬의 현재 상황, 현대적인 파이썬 개발 환경, 이제 통합 개발 환경부터 시작해서 이제 몇 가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의 신규 기능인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약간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파이썬 3.8, 특히 이제 3.9 이상부터는요, 한번 꼭 변경사항에 대해 가지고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요, 이 파이썬 3.8 이상 되면 여러분들이 쓰면 아주 좋은 기능들 나옵니다. 자바 같은 경우도 이제 JDK 이제 8 버전부터 좀 다릅니다. 여러 가지 이제 함수형 기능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정말 그 minimum baseline이 이제 8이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물론 최근에 이제 11으로 올라가긴 했지만 말이죠. 파이썬 같은 경우에도 이제 3.8, 특히 이제 3.9 이상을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3.9를 주로 쓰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요 신규 기능들 잘 보시면요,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성능도 이제 연관이 있는 겁니다. 파이썬은 버전을 올라가면서 점진적으로 성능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여러 가지 벤치마크 결과들 제가 이제 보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눈에 띌 정도 개선 사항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언어와 비교한 파이썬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 요 특징은 이제 제가 앞에서 설명한 이 클린 코드, 이 책에서도 좀 나옵니다. 보면 이제 파이썬이 미묘한, 이거 알면 참 이제 어떻게 보면 함정에 덜 빠지고요. 그다음에 이걸 거꾸로 이용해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 모르면요, 아, 이게 왜 이렇지? 기존에 알던 자기 지식하고 안 맞는 분야가 꼭 생깁니다. 객체지향, 그 다음에 이제 함수형 프로그래밍, 요 관련해 가지고 다른 언어들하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요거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터페이스하고 모듈인데 요거는 이제 의존성 주입 얘기가 나옵니다. 어?
자바 아닌데? 예, 자바가 아니더라도 의존성 주입은 모든 언어에서 가능합니다. <laughs> 실제로 가능합니다. 뭐 불가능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파이썬에서도 이제 의존성 주입을 어떤 식으로 이제 이용하는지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머리가 아픈 이제 동시성입니다. 특히 이제 multi-thread 쪽 관련해 가지고 파이썬이 좀 머리가 아픈 게 있습니다. 예, 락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await 같은 이제 비동기 프로그래밍 하는 거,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좀 고성능을 추구하신다면 요 비동기 프로그램에 대해 가지고 좀 이해를 좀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이 또 의외로 graphic user interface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event driven programming, 즉 이제 어떤 callback 걸어 가지고요, 이제 필요한 이벤트를 내가 받아가지고 처리하는 그런 방식의 프로그래밍도 다룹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이썬에서 조금 이제 주의해야 될 meta class, 즉 이제 메타 프로그래밍 기법에 대해서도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성능을 올리기 위해 가지고는 아무래도 이제 native한 그런 모듈들을 만들어 가지고 파이썬에서 이제 그 모듈을 호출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내는, 예, 그 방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신 ML 그리고 이제 머신러닝하고 딥러닝 DL의 상당수 framework나 라이브러리는 native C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능이 나오는 겁니다. 언뜻 생각하면요, 파이썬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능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주 계산량이 많은, 정말 그 계산량이 많거든요. 실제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돌려보면요. 이런데 오히려 느려지지 않을까? 라고 하는데 막상 보면 그렇게 느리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 정말 중요한 작업은요, 실제 C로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진짜 중요한 작업들은 GPU 쪽으로 offloading이 다 돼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머신러닝하고 이제 딥러닝 관련해 가지고 파이썬이 그렇게 인기를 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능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하고 이제 품질 자동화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코드 패키징, 그리고 이제 배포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클린 코드 책에서도 잠깐 나오는데요. 성능을 어떤 식으로 알아내느냐. <laughs> cprofile하고 이제 timeit 모듈 같은 거 역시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이제 관심이 아마 많을 부분 같습니다. 좋아. 그럼 어떨 때 어떤 책 읽어야 돼? 이게 오늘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오늘 소개하는 책은 비슷하면서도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엔지니어링 지식, 그리고 이제 파이썬의 특이함을 함께 배우고 싶다면 클린 코드 이제는 파이썬이다. 예, 요거는 이제 엔지니어링적인 어떤 방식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파고드는 거고요. 그다음 파이썬 핵심을 빠르고 간결하게 되짚어보고 필요할 때 참조하고 싶다면 파이써닉한 파이썬을 익히는 간결한 안내서가 여러분들이 보시될 겁니다. 요 책은 이제 나중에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왜냐하면 약간 이게 빠짐없이 다루다 보니까요. <laughs> 이게 약간은 좀 이 책을 읽다가 그냥 교과서처럼 읽으면 조금 곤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빠르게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이제 보신 다음에요. 내가 이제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는 그런 방법으로 이 책을 응용하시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예제로 나오고 설명도 나오긴 하는데 좀 간결합니다. 안 그랬으면 이제 책 분량이 <laughs> 좀 많이 두꺼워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 전체 개발 생명 주기에서 중요한 사안을 살펴보고 싶다면 전문가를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 이 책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요. 제가 이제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떤 걸 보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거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각의 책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클린 코드 이제는 파이썬이다. 이 책은 이제 모든 주제를 다 다루진 않아요. 이게 이제 저자의 이제 미덕인데요. 하나를 딱 중요한 거 딱 물고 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설명 집중적으로 해버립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가볼까? 예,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이러다 보니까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면 오늘 소개하는 다른 책의 목차와 비교를 해보면요. 아, 이게 아쉬운 점이 있네. 이런 생각이 딱 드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보면요. 예를 들어 뭐 내장함수, 표준 라이브러리 입출력 이런 거 다룰 생각 없습니다. <laughs> 이 책은요. 전혀 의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모듈하고 패키지도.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뭐 여기 보시면 이제 동시성이라든지요. 인터페이스 모듈, 그 다음에 C, C++ 확장 이런 거 안 다룹니다. <laughs> 이러다 보니까 이제 딱 다루는 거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해보겠다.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파이써닉한 파이썬을 익히는 간결한 안내서. 이게 아주 친절하게 정말 초보용으로 나온 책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보분들이요, 이 책 가지고 학습하겠다 라고 첫 책으로 선택하시면요, 아, 갑자기 이제 <laughs> 이거 되게 어려운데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책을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키워드는 대부분 다 다뤄요. 특히 이제 어떤 다른 부가적인 외부에서 만드는 라이브러리 말고 이제 파이썬 공식이라고 붙은 거의 모든 내용을 다 커버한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초급자에게 그렇게 친절하다고 제가 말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이 책을 그냥 학습 목적으로 바로 첫 책으로 쓰시면 좀 곤란할 거다라고 제가 미리 <laughs> 주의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전문가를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인데요. 전체 생명 주기를 다 다뤄요. 근데 아주 깊게 들어가진 않아요. 제가 딱 보니까 설명이 좀 부족하거나요. 왜냐하면 이걸 다 다루면요, 이 책 두께가 이거 두 배 해도 다 안 될 겁니다. 꽤 복잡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 키워드 그리고 이제 이 정도의 내용들이 있다라는 것 정도 출발점으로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시행착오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이 파이썬이 참 뭘 많이 탑니다. 환경도 많이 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운영체제도 좀 타고 이런 면들이 있어가지고요. 이거를 정말로 다 설명하겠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제 생각에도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책만 가지고는 좀 부족한 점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 문서를 읽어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인터넷 검색들 활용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사항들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제 결론 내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파이썬 초보에서 고수로 향한 길은 정말 험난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파이썬, 클린 코드 이제는 파이썬이다 책을 서문을 쓰면서요, 뭐라고 표현했냐면 파이썬은 입문, 시작은 쉬우나 마스터하기 어렵다는 제가 표현을 썼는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 언어라는 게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요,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 다음 여러 가지 미묘한 사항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제 그 험난한 과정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을 도와줄 책이 존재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초급 과정이나 입문 과정을 마친 다음에 또 다른 hello를 찾을 것이냐, 아니면 이를 벗어나 한 단계 높은 엔지니어링 단계로 올랐을 것이냐, 이게 어떻게 보면 핵심입니다. 즉 그냥 단순히 매일 Hello World만 찍어가지고는요 실력 안 늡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는 조금 더 고급 기술을 이제 익히셔야 되는데요. 그때 딱 맞는 책 세 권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각각 특성이 있다. 이 특성에 맞춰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기초적인 컴퓨터 공학 지식은 물론이고 파이썬에 특화된 지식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제가 분명히라고 얘기했습니다. 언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고 접근하면 기능, 성능, 호환성 관련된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해법을 찾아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겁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요, 어쩔 수 없이 시행착오를 해야 될 그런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요, 최소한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내가 무엇을 주의해야 될지를 알고 있으면요, 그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마치 우리가 이제 백신 맞고 이제 면역이 좀 생기듯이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지식적인 면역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마다 각기 특성 있게 선구안을 발휘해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책을 고르셔야 하고요. 오늘 제가 몇 가지 가이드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책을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책은 이제 인사이트 출판사 그리고 제이팝 출판사에서 담당자님들이 제가 또 마침 <laughs> 이 책을 소개했기 때문에 이제 같이 한번 소개해 주십사라고 이제 요청을 이제 주셨고요. 제가 이제 검토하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침 이제 시기 그리고 이제 기회가 잘 맞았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책 세 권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유진호님하고 코드만키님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감상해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책 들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파이썬 신간 3종 분석한 거 어떠셨습니까? 재미있었습니까? 예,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